멧새소리는 이 8줄의 이제 그 시인데요. 이 내용의 8줄에는 여러분들 그 멧새소리에 대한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고 그 멧새소리가 만약에 없다고 치면, 제목이 없다고 치고 이 8줄의 그 시를 읽어보면 시를 그 해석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되게 쉬운 시라는 얘기예요. 그 처마 끝에 명태를 말린다. 명태는 꽁꽁 얼었다. 명태는 길다랗고 파리한 물고기인데 꼬리에 길다란 고드름이 달렸다. 해는 저물고 날은 다가고 볕은 서럽게 차갑다. 나도 길다랗고 파리한 명태다. 문턱에 꽁꽁 얼어서 가슴에 길다란 고드름이 달렸다. 너무 쉽죠? 자, 명태가 지금 파리하고요, 길다랗게 고드름이 달려있어요. 그런데 예, 나도 파리하고 가슴에는 길다란 고드름이 달렸어요. 괴롭다는 거죠. 힘들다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멧새소리는 하나도 안 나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게 너무나 내용이 쉽기 때문에 뭐 감상이나 해설을 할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런데 이제 멧새소리를 그냥 제가 뭐 틈틈이 그 시를 그냥 백석의 시를 그냥 딱 펴고 이렇게 읽는 편이어서요. 계속해서 저는 어쨌든 연구를 할 거니까요. 근데 이거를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는가로 이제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유튜브를 켜가지고 봤더니 뭐 너무 엉뚱한 <laughs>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한 분은 멧새소리를 알까? 백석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백석이 이제 어떻게 자라왔고요. 그 뭐 개인적인 역사를 특히 이제 이제 어렸을 때부터 성장기까지 더 나아가서도 뭐 성인이 돼서도 마찬가지겠지만 그거를 좀 알면요, 멧새소리를 모를 수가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백석의 시를 쫙 읽어보면요, 여러분들 백석이 얼마나 사물의 그 소리라든지 또 이미지라든지, 그러니까 시각적 이미지라든지 그 다음에 사물의 관찰 능력이 뛰어난 거를 너무 잘 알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해석은 저는 뭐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예, 아예 지금 넘어가도록 하고요.
뭐 또 한 분은 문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안과 밖의 경계 지점이다. 뭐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대단히 죄송하지만 그분한테는 시 자체의 작품을 좀 꼼꼼히 읽어보면 이 문턱과 그분은 멧새소리하고의 관계를 얘기하면서 안과 밖의 경계 지점에 문턱이 놓이고 멧새소리는 그 시인 또는 시적 화자가 되겠죠. 그 지금 괴로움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라고 했는데, 시 자체의 작품을 꼼꼼하게 살펴보면 멧새소리는 그런 역할을 전혀 하고 있지 않아요. 왜 그런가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어요. 그러면서 왜 이분들이 그런 어떤 시적 오류를 어떻게 보면 저지르고 있는가에 대한 그렇게 저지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문턱은 다시 말씀드리면 경계 지점으로 삼을 수 있어요. 네. 저는 뭐 그렇게까지 이 문턱을 가지고 깊이 해석하고 싶지 않지만, 그렇게까지 깊이 들어가면 오히려 멧새소리에 대한 해석을 좀 더 달리 할 수 있다는 뭐 주장을 하고 싶은 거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이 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멧새소리라는 이 제목을 가지고 있는 이 시는 내용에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요. 하나도 있지 않아요. 다시 말해서 그러면서 제목으로 썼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내용으로, 시 작품의 자체의 내용으로 한번 가볼게요. 반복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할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시인은 또는 시적 화자는 문턱에 있어요. 예, 이건 분명히 맞아요. 시 작품을 봤을 때. 그런데 명태가 보여요. 명태는 파리하고, 예, 지금 길다랗게 고드름이 달려있어요. 그걸 보고 나도 꽁꽁 얼어있고 길다랗게 고드름이 달려있어요. 괴롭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여기 시간적인 어떤 시간이냐면 지금 해는 저물고 날은 다 간 시간이에요. 그래서 뭐 직장이라고 할게요. 그냥요. 뭐 직장 지금 생활하고 딱 들어오는데 문턱 안에 있는 명태가 보이는 겁니다. 꽁꽁 얼어있는 명태가요. 그런 상태예요. 그러면 첫 번째 이거 이 여덟째 줄이지만 굳이 연을 구별한다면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 줄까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줄을 연을 나눌 수 있을 거고, 여섯, 일곱, 여덟 줄 연을 나눌 수도 있을 거예요. 그건 뭐 시인의 마음이니까요. 다 붙여서 쓸 수도 있고요. 근데 저는 붙여서 쓰지 않은 이유는 다섯 번째 줄이 그 연 구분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라고 보는 거예요. 봅니다. 왜냐하면 네 번째 줄까지는 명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꽁꽁 얼어있는. 다섯 번째 줄은 환기시키는 거예요. 어떤 환기를 시키냐면 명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해는 저물었어요. 자, 하강 곡선을 기리는 거죠. 날은 다가고 볕은 서럽게 차가워요. 거기다가 이제 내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연구분의 역할도 하는 거죠. 환기의 역할. 그래서 여기에 지금 명태가 고드름이 달렸고 날도 서럽게 차가워요. 거기다가 다시 나도 명태처럼 얼어 있다고 하면은 지금 이거는요, 멧새소리가 그리고 들렸다고 이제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처럼 점점 시가 내려오면서 예, 파리한 고드름이 달린 명태, 다섯 번째 줄에 날은 서럽게 또 차갑고요. 다시 내가 내 마음에도 고드름이 달려있는 상태라고 하면 멧새소리는 그런 감정이나 정서 상태를, 괴로움 상태를 완화시켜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해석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죠. 완화시킨다는 거는 전혀 다른 형태로 이 시를 해석하는 거잖아요. 예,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 자, 제가 곁들여서 하나 더 설명해 볼게요. 문턱 있잖아요. 안과 밖의 경계를 나타낸다라고 이제 제가 본 영상에서 말씀드리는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안과 밖의 문턱의 이제 경계라고 한다 그러면 안밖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안은 지금 고드름으로 명태가 얼어 있어요. 집 아니죠. 문턱 아니죠. 밖은 지금 자기가 여러분들 지금 밖에서도 예, 들어오는 거니까 그렇다면 지금 자 어떻게 보면 집이라는 거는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쉬게 해주는 공간인데도 예, 안도 얼어있고 밖에 또 얼어있는 힘든 상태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문턱을 가지고 해석을 한다면 예, 예.
이렇게 본다면 여러분들, 그러면 백석은 그냥 이거는 이제 해석을 좀 더 확대하고 이제 좀 즐기기 위한 겁니다. 백석의 당시의 상황이 어떤데? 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문턱을 가지고 해석을 한다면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멧새소리를 가지고 영상을 찍을 거라 생각을 하지 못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유는 이 시가 너무 쉽고 그 정도만 해도 되니까요. 아, 지금 명태가 얼어있고 지금 뭐 고드름이 달려있고 뭐 또 차갑게 서럽고 나도 그렇다. 내 마음에 달려있다. 이 정도만 해석해도 우리는 충분히 이 시를 해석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이 그렇게 해석하다 보니까 제가 굳이 조금 더 깊이 들어간다 그러면 문턱에 대해서 해석하면서 그럼 이 시인 바깥에서 힘들어, 안에 들어가도 재미가 없어, 예, 이유가 뭘까요? 라고 우리가 만약에 한다면, 예, 해석을 좀 확대해서 간다면 <clears throat> 당시에 1938년 10월에 이 시가 발표되죠. 그러면 요 전후로 해서 어떤 일이, 특히 이제 38년 10월이니까 그 이후는 아니겠죠. 그 이전에 어떤 상황들이 있었겠죠. 그 당시에 제가 뭐 다른 이제 해설하면서도 뭐 매번 반복하는 건데, 그 함흥의 영생고부에 백석이 이제 교편을 잡게 되죠. 그런데 함흥에 가서 있는데 기생 자야를 만납니다. 그 사랑에 빠지죠. 근데 그 사랑의 전선에 문제가 생겨요. 많이 다투게 되고 헤어지게 되고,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기생 자야와의 관계, 그 다음에 백석의 어떤 일대기, 이런 것들은 나중에 한번 설명을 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하고요. 예. 그래서 그 연애 전선에 문제가 많이 생겼어요. 근데 백석의 입장에서는 아마 그때 어떤 즐거움, 위안, 그 전부가 저는 기생자야였다고 생각해요. 주변이 사실은 쉽지 않았거든요. 집안에서는 백석을 강제 결혼시키게 되고요. 원하지 않는 결혼을 하게 되고요. 물론 나중에 이제 이혼을 하죠. 파혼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자야의 관계가 안 좋고. 그리고 직장에서는 이제 그 축구부 지도교사인데 이제 시합을 나가게 돼요. 근데 백석이 그 아이들을 이제 숙박하게 하고 이탈을 하게 돼요, 잠깐. 근데 아이들이 그 틈을 노려서 이제 유흥장소에 가게 되고, 그게 이제 걸려요. 그래서 직장 내에서도 이제, 예, 좀 미운 털이 박히게 되죠. 안팎으로 좋지 않은 상황이 되게 많았어요. 예. 그런 상태에서 뭐 물론 이제 다른 것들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거기까지만 하고요. 그런 상태에서 예, 이 멧새소리라는 시가 쓰여지게 돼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시대적 상황으로 한번 또 연계해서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재미있겠죠. 시인의 상황이요. 시대적 상황으로 또 가면 또 어려워지니까. 그리고 이 시는 시대적 상황으로까지 가서 해석할 필요는 굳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오늘은 제가 문턱에까지도 굳이 그렇게까지 해석할 필요가 있는가. 그래서 바깥에서 이렇게 너무 힘들어요. 그럼 안에 들어가면 좋겠습니까? 가난한 백석이요. 예. 예. 가난하게 살고 있는 백석이, 예. 안에 들어가서도, 집안에 들어가서도, 물론 이제 자취나 뭐 기숙을 했겠죠. 예. 뭐 하숙을 했거나 했겠죠. 예. 여전히 안에 들어가도 이런 괴로움이나 예, 고통, 뭐 이런 것들을 덜어낼 수 없는, 그때 멧새소리가 들렸다 라고 해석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그리고 제가 굳이 이 시를 가지고 이렇게 길게 이야기하는 거는, 사실은 시를 요즘에는 뭐 즐거워서 좋아서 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학생들이 그 시험을 봐야 되는 입장에서 보잖아요. 그 멧새소리를 그렇게 엉뚱하게 해석하면 뭐 시가 이렇게 어려운 건가? 그 시에서 멀어지게 되고, 또 사실은 그런 결과를 통해서 지금 시가 죽은 사회, 시대, 또 시를 외면하는 사회가 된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런 이 문제풀이식의 해석들, 문제풀이식의 정답 찾기의 시 접근이 결국은 너무 지나친 확대 해석인지 모르지만 이 시대에서는 낭만도 그 어떤 순수도 남아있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닐까 싶어서 또 어린 친구들 생각해 보니까 좀 괜히 걱정이 돼서 찍어봤습니다. 자, 예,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제 해석이 너 또한 오류가 너무 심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시라는 거는 1차적으로 시 작품을 통해서 해석하고 감상하고, 잘 이해가 안 되면 다른 작품과의 관계, 이거는 조금 더 깊은 시 읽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예, 시인의 상황과 연계해서 또 해보고 해석을 해보고 감상해보고, 뭐 더 나아가서는 시대적 상황을 가지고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런 네 가지 틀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시를 접근한다 그러면 지나친 해석의 오류에서 벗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다음 또 시간에 또 뵙는 거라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